오.
아, 라임아 저거 봐. 어디서 많이 보내지?
라임튜브.
속초관광수산시장 속초시장에서 이만 원으로 맛난 간식 사먹기 챌린지에 도전했어요. 지금부터 시작! 안에 씨앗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음, 음, 맛있다.
응.
첫 번째 선택, 호떡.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음.
아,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워. 뜨거우면서 맛있어.
자, 라임아, 이제 얼마 남았어요?
만 칠천사백 원 남았어요.
자, 오, 이걸로 또 맛있는 간식을 사 먹으러 가요.
네.
하늘보리 천사백 원. 띵당.
씨앗호떡이 조금 달아서 목이 말르나 봐요.
이야, 붕어빵.
나도 먹어볼래.
자, 라임이의 두 번째 선택은 아이스크림.
이거 먹을 거야? 와, 신기하다.
오.
아, 라임아 저거 봐. 어디서 많이 보내지? 공룡이야.
감사합니다.
좀 뜨거울 것 같아.
노하우가 여기야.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붕어 아이스크림.
여기, 이렇게.
이야, 먹어봐, 라임아.
짜잔.
불에 구운 아이스크림이래요. 와우, 달고나 맛.
아, 달고나 맛이 나요?
먹어봐.
오, 오, 진짜.
달고나 맛, 달고나, 달고나 맛 나지?
약간 마시멜로, 마시멜로 맛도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뭔가가 초코맛도 나고, 약간 말랑말랑하면서 부드러워.
달고나. 음, 먹어봐 또.
엄마도 먹어봐야겠다.
음,
붕어빵 아이스크림 삼천 원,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사천 원. 그래서 여기서 칠천 원 썼어요.
어우, 어우.
두둥.
와, 굴이 생겼네요. <laughs> 두 번째 선택은 아이스크림.
어, 탕후루다. 안 깨부서져.
오, 오, 야, 와, 어, 떨어졌잖아. <laughs> 어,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 혹시? 라임이 지금 다리 춤추고 있어요. 어디 가서 다리 춤춰야지. <laughs> 아니, 아니.
먹어, 먹어, 먹어. 탕후루 삼천 원. 짜란.
어, 원래 이만 원으로 군것질만 하려고 그랬는데 카드를 썼어요. 만 원어치 <laughs> 새우를 샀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라임 아빠가 새우 킬러입니다.
맛있습니까?
두 입에 끝났어요.
아.
매우면서 아, 맛있다. <laughs>
<laughs> 잠깐! 이건 간식이 아니고 저녁밥이에요. 닭강정 맛이 어땠어요?
약간 매우면서도 음, 달콤하면서도 맛있었어요.
자, 간식으로 이것저것 시장에서 많이 사 먹었는데요. 라임이가 제일 맛있었던 건 뭔가요?
음, 생각 좀 할게요. 어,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거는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요?
네.
뭔가요?
어, 불에 구운 아이스크림이랑
어,
그다음에
불에 구운 아이스크림, 또,
첫 번째, 그리고 탕후루. 아빠는 뭐가 맛있었어?
어, 아빠는, 어, 불에 구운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었어. 그 다음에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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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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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구독과 좋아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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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냥냥냥냥.